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의료정보학교실 방은송입니다. 이번 파이썬 세미나에서는 pandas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이하민 교수님의 지도를 받아 지능형 의료 데이터 연구실에서 인턴으로 근무하고 있으며 주요 관심사는 머신러닝을 이용한 질병 예측입니다. pandas는 파이썬에서 데이터 처리를 위해 존재하는 가장 인기 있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데이터 세트는 이 차원 데이터로 행과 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pandas는 이처럼 행과 열로 이루어진 이 차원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가공, 처리할 수 있는 다양하고 훌륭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pandas는 파이썬의 리스트, NumPy 등의 내부 데이터뿐만 아니라 씨에스브이 등의 파일을 손쉽게 데이터 프레임으로 변경해 데이터의 가공, 분석을 편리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먼저 오늘 발표에서 쓰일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pandas에서는 내가 분석할 씨에스브이, 마이크로소프트 엑셀과 같은 파일을 데이터 프레임으로 불러와 확인을 하도록 해줍니다. 해당 파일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pandas에서는 pd read csv, read excel과 같은 함수가 지원됩니다. 해당 함수를 이용해 파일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보시는 것과 같이 해당 파일의 위치를 먼저 작성해주고 해당 파일의 이름과 파일의 형태를 작성해주면 아래와 같은 결과값을 얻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그림에서는 잘렸지만 오백팔십삼 행과 십일, 열한 개의 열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 또한 출력해 줍니다. 이어서 pandas의 데이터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andas의 핵심 개체 데이터 프레임을 이해하기 전에 시리즈와 인덱스를 먼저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즈는 NumPy array가 보강된 형태로 데이터와 인덱스를 가지고 있는 일 차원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이 부분이 인덱스에 해당하고 이 부분이 데이터에 해당합니다. 또한 이 부분이 데이터 타입에 해당합니다. 실제로 타입 함수를 적용해보면 pandas core series series라는 값을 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인덱스를 가지고 있기에 인덱스로 접근이 가능하며 dictionary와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pd series라는 함수를 통해서 dictionary를 시리즈 형태로 변환 가능하다는 점이 가지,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Pandas 핵심 객체인 데이터 프레임은 여러 개의 행과 열로 이루어진 이차원 데이터를 담는 데이터 구조체입니다. 앞서 말한 시리즈로 지정했던 데이터를 pd data frame이라는 함수를 이용하여 데이터 프레임으로 바꾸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역시 앞에 말했던 디에프의 age라는 column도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출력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오늘 발표에 쓰인 디에프라는 함수도 타입을 적용해보면 pandas core frame data frame이라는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리즈와 데이터 프레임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구별해 보자면 공통점은 시리즈와 데이터 프레임 모두 인덱스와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리즈와 데이터 프레임의 가장 큰 차이는 시리즈는 칼럼이 하나뿐인 데이터 구조체이고 데이터 프레임은 칼럼이 여러 개인 데이터 구조체라는 점입니다. 다음은 데이터 indexing slicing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oc은 명칭 기반으로 데이터를 추출합니다. 행 위치에는 데이터 프레임의 인덱스 값을, 열 위치에는 칼럼 값을 입력하여 보신 것 같이 loc 인덱스 값 column명으로 데이터 추출이 가능합니다. 먼저 인덱스 값인 영인 데이터 값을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영 번 인덱스 영인 환자의 값이 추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column age 값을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또한 본 dataset의 column age 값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loc 인덱스 값 column명을 이용하여 보겠습니다. 만약 내가 원하는 것이 영 번째 행렬의 age 값일 경우 이와 같이 작성 시에 해당 값 육십오라는 값을 이용할 수 있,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loc을 이용할 때에는 이 기호를 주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보통의 경우에 시작값과 종료값 같이 지정을 하면 시작값에서 종료값 마이너스 일까지 의미합니다. 하지만 loc의 경우에는 명칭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시작값부터 종료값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시작값부터 종료값까지를 의미합니다. iLoc은 파이썬에서 정수로 indexing, slicing 하는 것과 비슷하게 숫자를 이용한 위치 기반으로 데이터를 추출합니다. 위치 기반 indexing은 행과 열의 위치를 영을 출발점으로 하는 세로축, 가로축, 좌표 정수값으로 지정하는 방식입니다. iLoc은 위치 기반 indexing만 허용하기 때문에 행과 열 좌표 위치에 해당하는 값으로는 정수값 또는 정수형의 slicing, fancy list 값을 입력해줘야 합니다. 먼저 iLoc을 이용하여 전체 데이터 프레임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Loc을 이용하여 전체 데이터 프레임을 출력하는 경우는 두 가지를 이용하여 출력이 가능한데, 첫 번째는 이렇게, 두 번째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여 전체 데이터 프레임 출력이 가능합니다. iLoc을 이용하여 맨 마지막 column을 제외한 모든 데이터 출력이 가능합니다. 이번 dataset과 같이 맨 마지막 column이 데이터 라벨인 경우 나중에 모델 학습 전 dataset을 train과 test set을 만들기 위해서 labeling column과 나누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iLoc을 이용해서 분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Boolean indexing 표현도 가능합니다. Boolean indexing은 매우 편리한 데이터 필터링 방식으로 iloc, loc을 이용하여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보다는 Boolean indexing을 이용하여 데이터를 가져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예를 들어 디에프에서 성별이 여성인 데이터만 추출해, 추출해 보고 싶을 때 아래와 같이 디에프의 gender라는 column에 female이라는 값을 가진 것만 추출해 달라고 하면 성별이 여성인 경우의 데이터가 추출이 됩니다. 이와 같이 같다는 표시 이외에 오른쪽과 같이 육십 세 이상의 환자의 정보 중에 내가 보기 원하는 column을 지정해서 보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맨 마지막에 쓰이는 head라는 함수는 많이 쓰이는 함수로 데이터의 상위 다섯 개의 행만 출력하는 함수입니다. 지금 쓰이는 디에프라는 데이터 중에서 육십 명, 육십 세 이상의 환자들을 추출하면 여러 명의 환자들이 추출됩니다. 이 중 쭉 나열했을 때 상위 다섯 개의 정보만 보겠다 라는 뜻입니다. 아래와 같이 여러 개의 복합 조건을 이용하여 데이터 추출 또한 가능합니다.
새 column을 추가해서 새로운 데이터를 넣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기존에 앞서 본 dataset에 치료제 복용 여부라는 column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새로운 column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영 번째 행에 일이라는 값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것 같이 일이라는 데이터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ataset을 합쳐야 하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andas에서는 데이터를 합쳐야 하는 경우를 위한 함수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concat이라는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ncat이라는 함수는 말 그대로 데이터 프레임을 물리적으로 이어 붙여주는 함수입니다. 예를 들어 데이터 일, 데이터 이라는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해 보았습니다. 이 부분이 데이터 일, 이 부분이 데이터 이입니다. 두 데이터를 합치기 위해서 concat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과 같이 가지런하게 예쁘게 합쳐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런하게 새로운 인덱스를 생성하여 매겨지게 되는데 ignore index true라는 파라미터를 설정해 주는 것에 있습니다. 실제 concat에서는 ignore index true라는 값을 디폴트 값으로 제공해 주지 않기 때문에 인덱스를 새롭게 매겨주고 싶다면 ignore index true 값을 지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merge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보았던 dataset을 이번에는 merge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다른 결과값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erge와 같은 경우에는 join 방식이 inner로 되어, 지정되어 있어 이렇게 결과값이 출력됩니다. 앞서 본 concat과 같이 모든 데이터를 합쳐주고 싶다면 how를 outer라는 지정값, 값으로 지정해주면 모든 데이터가 합쳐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merge를 사용 시에는 기준열을 지정해 주어서 해당 열을 기준으로 합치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실제 현실에서 보는 데이터는 일부 누락이 되어 있는 형태가 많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missing data, 결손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NumPy의 엔에이엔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머신러닝 알고리즘은 이러한 NA 값을 처리하지 않으므로 이 값을 다른 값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pandas는 결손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 편리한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먼저 결손 데이터 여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pandas에서는 isna 함수를 통해서 결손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isnull이라는 함수를 서, 사용해도 동일한 결과값을 표현합니다. pandas의 isna를 수행하면 모든 column의 값이 어, 엔에이, 엔에이엔인지 아닌지를 true, false로 알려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면 데이터 값을 확인할 수, 확인할 수 있으나 한눈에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pandas에서는 isna sum 함수를 제공해 주는데 해당 함수를 적용 시에는 column별로 몇 개의 결측치가 존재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결손 여부를 확인한 후에는 fillna 함수를 이용하면 결손 데이터를 편리하게 다른 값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dropna와 같은 경우에는 결측치가 있는 행이나 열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함수입니다. dropna의 경우에는 NaN 값이 포함된 행을 제거하는 것이 디폴트 값으로 적용되어 있는데 결측치가 많은 행의 경우에는 행 자체를 제거하는 방식이 데이터 분석에 더 도움이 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경우 axis를 일로 지정을 하여 제거를 진행하도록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두 함수를 이용한 후에는 두 함수를 이용해 반환값을 다시 받거나 inplace true라는 파라미터를 함수에 추가해야 실제 데이터 세트의 값이 변경된다는 점입니다. 오른쪽은 dropna 이후에 결손 여부를 확인한 결과입니다. 이제 보이는 것 같이 결측치가 존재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sort value 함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함수 적용 시 어떠한 결과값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를 기준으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적은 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ort value 함수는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을 기준으로 레이블을 정렬하는 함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디폴트 값으로 오름차순으로 true가 되어 있는 함수로 내림차순으로 하고 싶다면 오른쪽과 같이 ascending false를 지정해주면 됩니다. 그럼 보이는 것 같이 나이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프레임에서도 min, max, sum, count와 같은 aggregation 함수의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count 사용 시에는 null값을 반영하지 않는 결과를 반영한다, 반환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해당 데이터에서는 aggregation 함수를 적용한 결과입니다. count 함수 적용 시 칼럼별 개수를 알 수 있고 나이라는 칼, 칼럼에서 최소값, 최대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왼쪽에서 본 것과 같이 에이지지라는 함수를 이용하여 column별 최대 최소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Group by 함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roup by 함수는 간단한 집계를 넘어서 조건부로 집계하고 싶은 경우 사용합니다. Group by 함수를 적용하면 group by 대상 칼럼을 제외한 모든 칼럼에 해당 aggregation 함수를 적용합니다. 왼쪽을 보시면 현재 젠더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젠더를 제외하고 모든 column에서 평균값을 얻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조금 더 조건적으로 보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Age와 젠더를 기준으로 알부민의 평균값을 보고 싶을 때 사용하는 값입니다. 이와 같이 결과값으로 나이별, 성별로 알부민의 평균값을 얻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count, sum과 같은 함수를 이용하여 개수, 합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group by column에서 원하는 값을 추출 후에 조금 더, 더 조건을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값을 추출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때는 getGroup이라는 함수를 이용합니다. 앞서 본 데이터를 pivot table을 이용하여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ivot table은 데이터에서 필요한 자료만 뽑아서 새롭게 요약이 가능하며 엑셀에서의 pivot table과 같습니다. 인덱스에는 행, 행으로 들어갈 키값, column에는 열 인덱스로 labelling 될 값, value에는 내가 분석하고 싶은 데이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group by와 pivot table 중 둘 중 어떤 거를 쓰는 것이 좋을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연산, 평균, 분산 등과 같은 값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사실 어떤 거를 쓰든지 상관은 없으나 group by가 좀 더 속도가 빠르다는 점이 있고 pivot table은 항상 데이터 프레임으로 group by는 column이 시리즈 형태라면 시리즈로 변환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pandas에서는 간단한 데이터 시각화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 plot 함수를 이용하여 데이터 프레임의 개체를 막대, 선, 산포도, 박스로 데이터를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시각화에 대한 데, 내용은 다음 주에 다루는 데이터 시각화 시간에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